자, 온도계는 어떻게 사용할까? 라는 단원에 대해 수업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먼저 우리가 온도계에 대해서 조금 자세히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자, 이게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온도계예요. 온도계의 명칭을 한번 알아볼게요. 확대. 자, 온도계를 여기 보면은 이 온도계는 알코올 온도계예요. 알코올 온도계. 여기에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이 부분은 여기에서 이름이 액체샘. 뭐라고요? 액체샘. 그리고 빨간색이 쭉 이어져서 여기 눈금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눈금을 표시되어 있는 것을 읽으면 돼요. 이렇게 놓지 않고 사실은 이렇게. 자, 이렇게 들고서 눈높이에서 내가 이 눈금을 찾아서 여기를 읽으면은 초점이 안 맞아지네. 초점 맞은 걸로 해봐야 되겠다. 이렇게 눈금을 찾아서 높이에서 맞춰서 읽으면은 지금이 몇 도인지 읽을 수 있어요. 이 원리는 일단 너희들에게 온도계 원리 알려줄게. 요 액체샘이 열을 받으면, 잠깐만 확대. 요 액체샘이 열을 받으면은, 아이고 초점이 잘 흔들리냐. 여기가 올라가요. 눈금이 이렇게 올라가죠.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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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올라가요. 더 이상 올라가지 않을 때까지 기다리는 거예요. 이 이유는 요 액체샘이 알코올이에요. 알코올. 알코올은 열에 좀 민감해요. 열에 좀 민감해서 이 알코올에다가 색소를 넣은 거거든요. 색소 알코올. 그러니까 알코올에 색소를 탄 다음에 이 유리관 속에 넣은 거예요. 그래서 열을 받으면은 이 알코올이 우리가 열 받으면 옷을 막 벗기도 하잖아. 더우면은. 그리고 추우면 어떻게? 움츠리지. 물체는 그런 특성이 있어요. 추우면은 움츠리고 더우면은 조금 더 이렇게 넓은 공간을 차지하려고 해요. 그래서 이 알코올도 마찬가지예요. 이 유리관 속에 가득 모아놓고 있다가 가운데는 이 관에 구멍이 뚫린 거예요. 여기서 밑에 이 구부를 감싸주면 여기가 따뜻하게 열이 전달되면은 얘가 점점 점점 올라가는 거예요. 열이 나갖고 더 넓은 공간을 갖기 위해서. 자, 이런 온도계가 있고요. 이런 온도계. 아마 너희들이 여기 오면은 과학실에 오면 이거 갖고 어떤 장난을 할지도 알아요. 띠띠띠띠띠 막 눌러요. 자, 먼저 켜는 것부터 할게요. 여기서 자, 여기 보면은 아까 섭씨 온도와 화씨 온도 설명했죠? 이건 바꿀 수가 있어요. 근데 지금 섭씨 온도로 표기를 맞춰놓고 이거 누르면 화씨 온도로 바뀌어요. 다시 누르면 섭씨 온도로 바뀌고 이 버튼, 여기 버튼을 누르면은 물체의 온도를 측정할 수 있어요. 자, 하나 볼게요. 여기에 점, 여기 보면은 점이 보이죠? 그리고 버튼을 놓으면은 18.9도. 그럼 다른 거 해볼까? 여기 예, 18.4도. 자, 그 다음에 칠판. 칠판은 18.5도. 자, 물체마다 틀려요. 18.3도. 그러면 선생님의 손 한번 해볼까요? 너희들이 하면 되게 재밌어 하는데 친구들 손도 하고 눈에다 하면 안 돼요. 근데 33.4도 선생님 손. 33.6도. 이런 식으로 물체의 온도를, 표면 온도를 측정할 때 사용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거 한번 해볼까? 뜨거운 거 있어요. 아까 끓여놓은 물. 다시 요거는 이거 온수포트, 전기포트. 예? 자, 표면 온도고 열었을 때 물의 온도. 지금 이 밖이랑 안이랑 다르죠? 74도. 물을 끓인 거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온도가 서로 다르게 됩니다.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 이건 무슨 온도계? 적외선 온도계. 자, 적외선 온도계. 하나 더. 요거 교과서에 있는 거죠. 귀 체온 측정계. 몸의 온도를 정확히 알 수 있는 거예요. 요즘 귀에다가 딱 놓고 사용하는 거예요. 버튼을 눌러서 켜고, 그리고 귀의 온도를 귀에다 놓고 뚝 누르면은 얼마가 나온다. 선생님 같은 경우는 지금 36.3이 나오네요. 이렇게 귀 온도를 측정하는 것들이 온도계의 종류예요. 자, 이렇게 온도계가 있는데 이거를 온도계를 가지고 주변에 여러 가지 온도를 한번 측정을 해볼게요. 먼저 교과서 체온, 컵의 온도, 비커에 담긴 물의 온도 한번 해볼게요. 체온 아까 36.3도. 컵의 온도, 컵의 온도는 60도. 비커에 담긴 물의 온도. 자, 비커에 담긴 물의 온도. 물 18.1도. 이렇게 <clears throat> 귀체온계로 체온을 재고 컵의 온도를 적외선 체온계, 그리고 얘는 비커의 온도는 이걸로 재면 안 돼요. 사실은 얘로 측정하는 겁니다. 예.
비커에 담긴 물의 온도는 알코올 온도계로 측정하는 거예요. 왜 용도에 따라 사용하는 온도계가 다른지 알아볼까요? 얘는 어디를 측정하는 거예요? 물체의 속은 못해요. 표면. 얘는 신체 요 끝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체온을 측정하는 거. 그런데 물은 왜 이걸로 할까요? 물은 왜 우리가 처음에 왔던 이 알코올 온도계로 할까요? 왜냐면은 공간을 측정하는 거기 때문에 물이 차 있는 이 공간, 물의 공간의 온도를 측정하기 때문에 온도계의 종류를 다른 걸 쓰는 거예요. 그러면은 너희들한테 질문 하나 해볼게요. 이 과학실을 온도를 측정한다. 어떤 세 개 중에 어떤 걸로 해야 될까요? 세 개 중에. 적외선, 귀체온계, 온도계. 이 과학실 온도를 측정한다 할 때 1번, 2번, 3번. 그렇죠. 얘를 이용하는 거예요. 왜? 이 과학실에 가득 차 있는 공기의 온도를 측정하는 거기 때문에 이걸 사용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표면, 이 컵에 물이 담긴 이 컵의 표면을 측정할 때는 컵의 표면, 물체의 표면은 얘로 잴 수 있는 거예요. 얘로 물체의 표면을 재기가 어려워요. 얘는. 그래서 얘를 쓰는 거예요. 적외선 온도계를. 그래서 얘를 가지고 교실 벽 이렇게 물체, 어느 물체든지 물체의 표면 측정용이고요. 얘는 체온, 몸속을 측정하는 용도입니다. 그러면 요 부분이 아까 너희들이 말한 실험 관찰 15쪽에 3번이에요. 자, 요거 여기 더 생각해 볼 거예요. 적외선 온도계는 어디를 측정하면 좋을까요? 그렇죠. 표면. 알코올 온도계는 어디를 측정하면 좋을까요? 어항 속의 물, 비커 속의 물, 아니면 공기의 온도를 측정하기 가장 좋은 곳이에요. 그러면 여기에 여러 물질의 장소는 다음에 하기는 또 어렵고, 아까 하지만 선생님이 손 표면 측정해봤죠? 여러 곳에 칠판도 해봤고 등등 여러 곳을 해봤습니다. 그러면 같은 물질이라도 장소에 따라 온도가 다른 예. 같은 물질이라도 장소에 따라 온도가 다른 예. 온도가 왜 다를까요? 밖에 한번 볼까요? 자, 지금 보면은 햇빛이 비치는 곳과 햇빛이 비치지 않은 곳, 어떤 곳이 더 따뜻할까요? 맞아요. 햇빛이 같은 곳이라도 햇빛이 비친 곳과 비치지 않은 곳의 온도는 서로 다르게 됩니다. 저 밑에 보면은 확대해 보면 이렇게. 자, 우리가 빨리 학교 와서 이렇게 봐야 되는데 과학실에 보는 모습. 우리가 같은 물질이라도 <clears throat> 온도가 다른 예는 햇빛이 비친 곳과 비치지 않은 곳의 온도가 달라요. 특히 아빠 차에 탔을 때 햇빛에 세워졌던 차들은 엄청 뜨거워요. 하지만 지하 주차장에 세워졌던 차는 시원하죠. 이렇게 두 온도가 차이가 나는 것을 알 수 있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물체가 다른 두 물질이 접촉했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안녕. 안녕.